그 배우는 대본을 읽고 그걸 해석하고 그걸 연기하는 게 직업인데, 그 작가님의 대본을 읽다 보면은 인물들이 많이 외로워 보인다는 어떤 걸 많이 느꼈습니다. 그건 그것은 어떤 결핍이 있다는 거고, 근데 이 사람들의 결핍이 이상하지가 않다는 거, 이유가 있고 나름의 신념이 있고 절실이 있고,
옳고 그르건 간에 맞고 틀리건 간에 그 뿌리를 향해서 가는데 그 본질이 무엇인가, 결국에 그 시스템의 문제에 대해서 어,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.
작가님 대본이 다른 작가님들보다 더 이제 촘촘하다, 현실적이다 이런 평가를 받는데 이번에 대본 받으시면서 전작과 어떤 점이 가장 차별화됐는지.
그 작품은 다른 작품이고 계절도 다르지만 시절이 다르지만 작품, 두 작품의 어떤 매력이 있다면 그걸 먼저 말씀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제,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, 그 배우는 대본을 읽고 그걸 해석하고 그걸 연기하는 게 직업인데, 그 작가님의 대본을 읽다 보면은 인물들이 많이 외로워 보인다는 어떤 걸 많이 느꼈습니다. 그건 저의 개인적인 연기적인 어떤 관점이기도 한데, 그 외롭다는 것은 어떤 결핍이 있다는 거고, 근데 이 사람들의 결핍이 이상하지가 않다는 거, 그리고 이유가 있고 나름의 신념이 있고 절실이 있고, 그래서 그것들이 충돌하는 것이 좀 이렇게 겪어보지 못한, 기존 작품에서 겪어보지 못한 어떤 배우로서의 어떤 그런 황홀감을 주는 것 같고요. 그 상대적으로 고통스럽기도 한 것 같아요. 그걸 잘 표현하고 싶다는 욕망이 들지만 그걸 잘 못할까 하는 불안감도 생긴 것도 사실이고, 고통스럽기도 하고 즐겁기도 하고, 또 해냈을 때의 짧은 쾌감이 있지만 다음 씬을 맞닥뜨려야 되는 어떤 또 고민도 쌓이고, 그렇게 하다가 한 작품이 끝났고 지금 이제 작가님의 두 번째 작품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어쩌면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다른 드라마들이 주는 재미들하고 좀 다른 어, 청량감도 시원한 청량감이 있고 좀 알싸한 청량감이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저희 작품만의 매력을 느끼지 않을까 하는.
결국 본질은 뿌리를 향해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두 작품 다 작가님을 미처 파악하지는 쉽게 파악할 수는 없지만 그분이 쓰신 글을 읽었을 때 언제나 항상 옳고 그르건 간에 맞고 틀리건 간에 그 뿌리를 향해서 가는데 그 본질이 무엇인가, 어, 시스템, 결국에 그 시스템의 문제에 대해서 어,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.
비밀의 숲과 라이프의 가장 큰 차이점은 비밀의 숲은 어떠한 사건을 파헤치기 위해서 일 부부터 십육 부까지 진득하게 쭉 끌고 가는 그런 내용이었다면 라이프는 좀 더 다양한 인물들이 등장하고 더 많은 다양한 사건들이 발생하면서 어, 이 사람과 저 사람의 이야기, 또 다른 이들의 이야기, 그리고 어떨 땐 그들의 이야기가 교차되는 지점들이 있고, 그런 부분이 비밀의 숲과 라이프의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닐까.
아, 저도 좀 부담은 있었죠. 비밀의 숲 끝나고 나서 또 작가님 대본이 되게 어렵거든요. 그래서 항상 머리를 쥐어 뜯으면서 이해가 안 돼가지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또 같이 할 수 있을까? 뭐 그런 고민은 했었습니다. 이게 무슨 대답이죠?